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오십구 조의 이오삼삼 현대 맥스크루즈 이 점 이 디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신차 출고액이 무려 사천사백만 원 하는 풀옵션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차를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깔끔하게 깨끗하게 관리 잘 된 개인 소유 차량 이천십오 년형 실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정품 오일보다 더 좋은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짜리 오일 맞는 바로 전차주분이 기계 쪽에 관리하시는 분이라 엔진 소음이 무척 좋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흐린 은색이 아닌 약간 진한 진색으로 실상적으로 되게 고급스럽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입고된 상태로 그대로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업도 좋은 피넬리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고요. 선택 옵션이 전부 다 들어가 이 점 이 디젤 칠 인승, 거기에 사륜구동, 누구나 탈 수 있는 사륜구동, 항시 사륜구동이죠. 그리고 싼타페보다 차체가 무려 한 뼘이나 길어서 낚시용, 캠핑, 차박에 특화됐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차량으로서 지금 급 찍고 있는 건 뭐냐면 원래 광택 내고 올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제 카니발이 undercoating이 끝났다고 해서, 방청 방음이 끝났다고 해서 이 차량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제가 방청 방음 undercoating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본 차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인 차량, 위탁 알선 차량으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가격에 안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낚시, 캠핑, 차박에 특화된 차량입니다. 왜냐? 되게 넓거든요, 공간력이. 그리고 사륜구동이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칠 인승 풀옵션입니다. 다자녀분들 이전비 면제 차량이죠. 자, 되게 넓습니다. 뒷좌석 옵션까지 들어가서 luggage 스크린과 삼 열 칠 인승 모드입니다. 이백이십 아울렛도 들어갔고요. 보다시피 깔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지만 말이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피넬리 타이어 정품 들어갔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보십시오. 타이어 트레이드 한참 좋습니다. 백밀러가 안 잡혀서 백밀러로 통째로 가시는 분입니다. 양쪽 다 백밀러 갈았고요. 상시 사륜구동입니다. 지브이칠십 제거 저렴한 가격에 나왔길래 급 구매하시면서 판매하기 차량이고요. 폴딩 시트도 됩니다. 이 차량은 폴딩 되는 거 아시죠? 차박에 특화돼서 제가 지금 두 손을 쓸 수가 없어서, 자, 이렇게 차박을 쓸 수 있는 폴딩 시트까지 들어갔고요.
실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메모리 시트, 사륜구동 차선 이탈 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팔 인치 들어갔고요. 통풍 열선, 스마트키 두 개 다 있으시고요. 깔끔하게 탔습니다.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들어갔고요. 제가 저렴한 차량, 좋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항상 엄선한다고 했죠? 이런 차량이 득템입니다. 연식 대비 가격도 싸고 유지관리에 좋다는 차량입니다. 지금 길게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지금 타이어뱅크에서 지금 지브이 칠십 고객님 지금 타이어 끼고 계시고요. 아니요, 휠 끼시고 계시고, 사무실 위에 또 제네시스 지팔십 둘둘사사 손님 와 계십니다. 그래서 긴 말 못하고요. 그때까지 안 나가면 다시 영상을 찍긴 하겠지만 하부 찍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왜냐? 제가 차주분한테 여쭤봤습니다. 하부 상태 어떠냐? 하부 상태 안 좋으면은 언더코팅해서 팔려고. 그게 아닙니다. 믿고 구매해줄게. 보다 좋은 혜택을 드리려고. 이 영상은 십 분 안에 끝날 것 같고요. 그 당시 때 이제 베라크루즈가 단종되면서 원래 이게 차선책으로 나왔던 차량인데요. 제가 엔진 소리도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디젤 소리, 엔진 소리. 참고로 이거는 환경에 상관없이 탈 수 있는 디젤입니다. 정말 깔끔하게 잘 탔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하부 보시면 깜짝 놀랄 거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았지만 저한테 엔진을 갈 때마다 하부를 보신다고 하십니다. 왜 언더코팅 전에, 방청 방음 전에 이걸 찍겠습니까? 이유가 뭐냐고요? 정말 부식이 많거나 하부 상태가 안 좋은 거는 눈 가리고 와옹 칠을 뿌려놓고 고객님께 판매하면 그거는 좋은 게 아니거든요. 벌써 부식이 이뤄진 거는 어쩔 수가 없거든요. 보세요. 디스크도 간 지 얼마 안 되셨습니다. 라이닝도 마찬가지고요. 이 전차주분이 성격이 아싸라십니다. 이십일 년도에 타이어 가신 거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정말 좋습니다. 자, 오일 한 방울 새는 거 없죠? 지금 방금 전에 입고된 상태를 그대로 찍고 있지 않습니까? 하체 깨끗하고요. 사이드 스텝도 깨끗하고요. 하부 본프레임 같은 데 보십시오. 프레임, 바디 다 깨끗합니다. 진짜 머플러 상태도 좋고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사륜 시스템 깨끗하고요.
뒷바퀴 상태도 깨끗하고요. 자, 이런 프레임 보십시오. 깔끔하지 않습니까? 차체 프레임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관리 잘 된 차량, 깨끗한 차량을 타시고 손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도 언더코팅, 방청 방음 깨끗해서 판매하겠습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영상을 지금 찍는 이유는 믿고 구매하신 분께는 보다 좋은 혜택, 고급 혜택이죠. 항상 기본 육 종, 칠 종 나가는 거에 제가 언더코팅 서비스를 해드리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오늘의 입고 차량 맥스크루즈 이천십오 년형 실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 완전한 풀옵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칠 인승 차량이었습니다. 당연히 사륜구동입니다. 제가 항상 뭐 얘기하죠? 이런 데 보시면 잘 탔는지 안 탔는지 알 수 있다. 여기는 긁히면 무조건 긁히거든요. 번호판 같은 데 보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런 안개등 같은 데 깨진 데 없나, 라이트에 있는데 돌 튀어서 깨진 게 없나, 스톤 칩이라고 해서 스톤 칩 다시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관리 잘 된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